안녕하세요. 오늘은 야마하 디지털 피아노 P-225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피아노를 연주하고 싶지만 공간이나 예산 때문에 망설이셨던 분들께 P-225는 아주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야마하 P-225는 컴팩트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. 특히 콤팩트한 사이즈는 좁은 공간에서도 피아노를 즐길 수 있게 해줍니다. 무게 또한 가벼워서 이동과 설치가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피아노를 처음 시작하는 초보자부터 숙련된 연주자까지 폭넓은 사용자를 만족시킬 수 있는 매력적인 디지털 피아노입니다. P-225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바로 야마하의 뛰어난 기술력이 담긴 음색입니다. CFX 사운드 샘플링을 통해 야마하의 최고급 그랜드 피아노인 CFX의 풍부하고 섬세한 음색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개선된 GHC Graded Hammer Compact 건반은 어쿠스틱 피아노와 유사한 터치감을 제공하여 더욱 실감나는 연주를 가능하게 합니다. 건반의 무게 중심과 반발력을 최적화하여 자연스러운 연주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P-225는 다양한 기능들을 탑재하고 있습니다. 헤드폰 단자를 통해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조용하게 연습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스마트 피아니스트 앱과의 연동을 통해 피아노 설정을 쉽게 조작하고 다양한 레슨 콘텐츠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블루투스 오디오 기능을 사용하면 스마트 기기의 음악을 P-225의 스피커로 재생하여 더욱 풍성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. 듀얼, 듀엣 모드 등 다양한 연주 모드를 지원하여 더욱 즐겁게 피아노를 연주할 수 있습니다. 야마하 디지털 피아노 P-225는 뛰어난 음질, 향상된 터치감, 편리한 기능, 그리고 세련된 디자인까지 갖춘 완벽한 디지털 피아노입니다. 피아노를 배우고 싶거나 더 나은 디지털 피아노를 찾고 있다면 야마하 P-225를 강력하게 추천합니다. 지금 바로 P-225와 함께 멋진 피아노 연주를 시작해보세요.